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요가하는 예림입니다. 오늘은 앉아서만 골반 하체 푸는 딱 20분 시퀀스로 구성을 해봤는데요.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 분들께 굉장히 좋은 자세들이니까 같이 따라하면서 수련해요. 두 발 먼저 뻗어주고 자누, 오른쪽 발 접어서 회음부 가까이 가져와서 두 손으로 왼쪽 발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팔 접으면서 천천히 내려갈게요. 손으로는 발을 잡아당기는 힘, 발은 flex에서 뒤꿈치 계속 앞으로 밀어낼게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등이 굽어지면 안 돼요. 허리 등을 피면서 의식하면서 내려가 주기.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올라오면서 손 풀게요. 자, 그대로 오른손으로 왼쪽 발 안쪽을 잡고 왼손은 등 뒤로 감아서 손등 옆구리 터치. 마시고 허리 등 피고 내쉬면서 이제 왼쪽으로 상체를 비틀어 보세요. 고개도 왼쪽으로 같이 비틀어서 왼쪽 어깨 쳐다보기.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자, 고개만 정면 돌아와서 이제 오른쪽 어깨를 한번 쳐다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자, 그대로 다리 접은 채로 옆으로 돌아 앉아서 왼쪽 다리는 옆으로 뻗어줄게요. 두 손 한 뼘 앞 바닥 짚고 팔꿈치도 바닥으로 내려서 유지. 이때도 등이 굽어지지 않게 신경 쓰면서 마시고 내쉬고. 자, 가능하면 두 팔 앞으로 한번 쭉 뻗어서 가슴을 바닥에 녹이면서 내려가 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자, 손바닥 짚고 천천히 올라오기.
자, 오른발 다시 정리해서 회음부 가까이 접혀있고 왼쪽 다리는 뒤로 접어서 발 flex, 바라드바자 현자세. 자, 왼손은 왼쪽으로 멀리 한번 짚고 고개도 왼쪽으로 한번 툭 떨궈서 왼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몸을 이완시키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 보기. 오른손 귀 옆으로 뻗어주기. 팔꿈치 펴고 손 마디마디 붙여서 힘차게 뻗기. 자, 이제 왼쪽 팔꿈치를 바닥에 내리면서 더 많이 한번 내려가 보세요. 최종은 팔꿈치 바닥에 터치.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손 풀러서 상체 올라와서 한숨 정돈. 자, 뒤로 접혀있는 왼쪽 다리를 앞으로 가지고 와서 오른 다리 위에 똑같이 포개할 건데 정면에서 봤을 때 어느 한쪽이 들어가 있지 않게 똑같은 모습으로 위아래 잘 포개보기. 손은 무릎 옆 바닥을 짚고 그대로 상체에 한번 내려가 보세요. 최종은 이마 바닥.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상체 올라오기. 자, 이제 무릎끼리만 포개보기. 손으로 각각 발을 잡아당겨서 무릎이 위아래 올 수 있게 두 골반 균형을 맞춰주는 자세예요. 두 엉덩이 바닥에 잘 붙여서 상체 한번 내려가 보기. 이마가 무릎에 닿으면 무릎 사이로 턱을 한번 넣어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상체 올라오기.
자, 왼쪽 다리를 다시 빼서 오른쪽 다리 접혀 있는 상태 그대로 몸통 돌려서 한 발 비둘기 자세로 갈게요. 자, 오른쪽 다리는 처음부터 계속 접혀 있죠? 자연스럽게 이어가고 있어요. 자, 이 자세에서 다리 접힘의 각도는 45도 사선이고요. 옆에 화면 보시면 접혀 있는 각도 한번 확인해 보고, 자, 왼쪽 다리 무릎 발등 바닥에 잘 닿아서 내 골반 치골이 바닥에서 뜨지 않게끔 계속 하체를 내려주는 힘을 써주세요. 자, 이제 내 손을 오른손은 오른 무릎, 왼손은 오른발 터치하면서 고개를 뒤로 한번 떨궈보기. 자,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두 손을 앞으로 뻗어서 상체까지 밑으로 내려가 줄게요. 아도무카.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상체 천천히 올라오세요. 손 짚고 다리 뒤로 빼서 down dog으로 빠질게요. 엉덩이 대각선 천장 방향으로 손은 강하게 눌러내면서 턱끝 당겨서 시선 배꼽 보기. 자, 이게 한 사이클인데 불균형이 안 생기도록 반대쪽 사이클도 같이 가줄게요. 두 무릎 이제 바닥 내려놓고 이제 앉아볼게요. 자, 오른쪽 다리를 뻗고 이제 왼쪽 다리를 안으로 접어서, 자, 두 손은 오른쪽 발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이마 정강이 닿을 수 있도록 허리등 피면서 내려가기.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상체에 올라와서 가슴 한번 쭉 끌어당겼다가 손 풀게요. 비틀기. 이제 왼손으로 오른발 새끼 발날 잡고 오른손 뒤로 감아서 손등 옆구리 터치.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만 돌려서 왼쪽 어깨 보기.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손 풀게요. 왼쪽 다리 접은 채로 옆으로 돌아 앉아서 오른쪽 다리 옆으로 뻗어줄게요. 두 손도 한 뼘 앞 바닥 짚고 팔꿈치 바닥으로 내려서 유지해보기. 자, 두 팔 앞으로 나란히 쭉 뻗어서 가슴을 바닥에 녹이면서 내려가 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자, 손 짚고 상체 일으키기. 바라드바자 현자세 가볼게요. 오른다리 뒤로 접어서 발 flex, 엉덩이 바닥에 잘 밀착시키고 오른손 옆으로 뻗어서 자, 이제 오른쪽으로 고개를 떨궈내면서 유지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자, 왼손 귀 옆으로 쭉 뻗어줄게요. 유지해보기. 오른쪽 팔꿈치도 바닥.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두 손 돌아와서 상체 일으키기. 자, 이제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가지고 와서 왼쪽 다리 위로 포갤게요. 정면에서 봤을 때 똑같이 포개보기. 손 무릎 옆 바닥 짚고 그대로 상체 내려가 보기. 이마가 바닥에 닿기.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올라오기. 무릎끼리 이제 포개보세요. 손으로 각각 발을 잡아당겨서 무릎이 위아래 올 수 있게 두 엉덩이 바닥에 잘 붙여서 상체 내려가 보기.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상체 일으켜서 올라오기. 몸통 돌리고 한 팔 비둘기 자세 갈게요. 제가 실수로 아까 접었던 오른쪽 다리를 접었어요. 그래서 왼쪽 다리를 접어서 비둘기 자세로 가세요. 다리 접힌 각도는 45도 사선. 이 자세에서 오른쪽 쭉 뻗은 내 발등 바닥에 닿기. 자, 이제 손을 옮겨가서 깊이 후굴을 가볼게요. 무릎이랑 발터치하면서 우르드바무카 고개 뒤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면서 손 이제 앞으로 나란히 해서 아도무카 내려갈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천천히 일으킬게요. 다리 뒤로 빼서 down dog. 턱끝 당겨서 배꼽 보기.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고개 들어서 오른쪽 다리 두 손 사이로 갈게요. 왼무릎 발등 바닥 내려놓고 허리 등 피면서 아시아 산찰라아사나 유지해보기. 이제 오른손으로 오른 무릎 쭉 옆으로 밀어내면서 상체 오른쪽으로 비틀기. 뒤로 뻗은 왼쪽 발 한번 쳐다보세요. 하나, 둘, 마지막 셋.
그대로 왼쪽 발 접어서 오른손으로 잡고 다리를 상체로 많이 끌고 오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오른발 이제 뒤로 보내서 down dog 다시 한번 갈게요. 자, 이제 똑같이 반대쪽 사이클 한번 가볼게요. 왼쪽 발 두 손 사이로 가지고 오고 오른쪽 무릎 발등 바닥 내려놓고 허리 등 펴고 이제 왼손으로 나의 왼쪽 무릎 옆으로 밀어내보기. 뒤쪽 한번 쳐다보고 그대로 왼손으로 오른쪽 발을 한번 잡아보고 자, 엉덩이까지 닿을 수 있도록 발을 끌고 오세요. 내 허벅지 앞쪽 늘어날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발 이제 내려놓고 다시 down dog. 자, 이제 down dog 자세에서 빠져나와서 다리 엇갈려서 앉았다가 바다코나사나 나비 자세 한번 가볼게요. 두 다리 접어서 회음부 가까이 깍지를 발 밑에서 끼고 마시면서 허리 등 펴고 내쉬면서 팔을 접으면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내 이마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숨 들이마시면서 상체 올라와서 두 무릎 세워서 발목 앞에서 깍지 끼고 이마 무릎 터치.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고개 정면 돌아와서 우리 무릎을 꿇고 앉을 건데 조금 불편하게 앉을 거예요. 종아리 안쪽 바깥쪽으로 빼고 엉덩이를 먼저 바닥에 내려놓고 엄지발가락을 이제 엉덩이 쪽으로 각각 끌고 오기. 자, 뒤쪽에서 한번 다시 찍어봤는데요. 다시 한번 보면서 따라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내 정강이랑 발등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는 건데요. 모든 면이 바닥에 잘 닿아 있어야 정확한 자세를 만들 수 있어요. 서로 두 다리는 붙여주고 너무 힘들면 무릎을 벌려서 유지 한번 해볼게요. 손등은 무릎 위에 올려놓고 눈을 감고 명상하듯이 호흡으로 한번 머물러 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자, 다시 한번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천천히 다리 풀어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 자세 두 다리 뻗어서 발끝 flex. 두 손 발을 각각 잡고 마시고 허리 등 쭉 펴고 내쉬면서 내려가면서 이제 마무리할게요. 이마 정강이 가까이 닿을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이제 올라올게요. 상체를 천천히 일으켜서 허리 등을 한번 펴보고 두 다리 이제 편하게 접을게요. 나마스테. 감사합니다.